제가 편집하기가 쉬워서 제가 굳이 여기까지는 안 와도 되고 제가 뭘 얻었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맥주를 좀 얻으려고 온 거였거든요. 맥주를. 얘를 레벨업을 시키자. 헉? 진짜요? 어, 정말 탁월한 성격, 성, 성격이래. 선택이십니다. 먹고 해야죠. 토마토 파스타? 아, 근데 님들, 어, 하나 얻었네? 어! Good. 이에, 이에, 어! 이에? 어, 아! 그러면은 이거를 등급을 강화를 해야 되는구나. 맞죠? 이런. 없는데. 이발. 예, sponsored stream. 톰, 시, 톰 사이퍼? 치킨이 없어서 등급을 강화시킬 수가 없어. 얘 만렙이고요. 얘네나 일단은 레벨을 올려서. 아, 가차, 가차 금단 현상이 왔어요. 아, 가차가 없는 삶. It's good game to, but take time to have fun. 아, right. Tom Cypher, you say you talk right. 너의 말이 맞아. 어디 갔냐? 응. You are right. 아, 정액제 같은 거? 그러니까 약간 차라리 이런 게임들 정액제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임이 있나요? 알피지 게임 중에? 정액제가 있나요? 정액제를 하면 차라리 아까워서라도 계속 하지 않을까? 보석상점.
아, 오 일차 때 이걸 준대요. Pay to one이 더 잘 돼서. 에휴. 일단 퀘스트를 받고 두 개를 마저 뽑고 오늘 옆에다 치워넣고. 으, 잠깐만. 무료 게임 빼고 차라리 정액제? 근데 그러면은 게임 시장이 진짜 확 죽을 텐데. 소환술! 알바노? 그럼 너가 게임하는데 재미없잖아. 근데 원래 있지 않았어요? 원래 게임이 유료 게임이 있지 않았어요? 어! 뭐야! <laughs> 뭐야? 아니, 저 공 잘못 붙인 거 아니죠? 뭐 왕도네를 이렇게. 치즈, 빅 치즈. 뭐야? 왕도네를 이렇게 그냥 줬어요. 뭐야, 뭐야? 헷. 대헷. 아, 근데 이거 게임하면 자꾸 안 틀면은 제가 안 돼서 이 시간이 늘어날 수 있어서 제가 이걸 빨리 하고 춤을 춰드리, 춰볼게요. 얼른 빨리 끝내고 할게요. 일단 제가 또 해야 될 건 뭐냐면요. 가차, <laughs> no, no. Not 가차 타임. 난 가차를 하지 않겠어. 제가 지금 아이템 파밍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음, 여긴 필요 없고, 음, 생명력 공격 방어. 여기 좀 돌면은 그나마, 여기를 해야겠다. 그나마 좀 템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길 좀 돌아볼게요. 어, 뭐야.
와우가 재미가 없어진 게 슬퍼? 근데 진짜 너무 왕돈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엔다오도 thank you. 엔다오 everyday thank you. All day. 음. 약간 치즈 스틱에서 애기 토 맛이 나요. 그렇다는 건 치즈가 제대로란 뜻이겠지? 애기 토 맛이 나요. 치즈 스틱이 근데 음 애기 토 향이 나요. 아, 약간 여기 치즈를 좀 잘 쓰는 것 같아요. 제가 힐링 시켜드릴게요. 어때요? 힐링되죠? 저는 이런 탄산 먹는 에이에스엠알이 제일 좋아. <laughs> 제 얼굴만 봐도 힐링이에요, 정말. 헤헤. 에이에스엠알 いいですね?好きですか? 하하. 다음에 저 에이에스엠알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컨셉을 정해서 하고 싶어요. 에이에스엠알 하면은 뭐 그냥 진짜 real 에이에스엠알은 더 전문가분들이 많으니까 난 약간 음! 음. 난 약간 여자친구, 아니 여자친구, 여, 여자친구 에이에스엠알? 여자친구 잔소리 버전? 이런 거 있잖아. 오빠, 오빠 오늘은 왜 에이에스엠알?
<laughs> 좋은데요? 오빠, 나 오늘 달라진 거 없어? 하고 이제 뺨 맞는 사운드 이제 하는 거지. <laughs> 뺨 맞는 사운드 들려주고. 어, 뭐야. 괜찮죠? 어, 뭐야? 아니, 저항력 이런 거 필요 없는데? 나 왜 이런 것만 나오지? 아, 나 이런 거 원하지 않는데? 왜 여기 보면 생명력, 공격력, 방어 있는데 왜 이런 것만 나오는 거야? 하필 나도. 근데 오성짜리 필요해서 제가 이렇게 계속 돌게요. 여자친구 없어서 모르겠어.